열왕기하 6장 8절에서 12절 말씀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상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가장 강한 군대, 가장 강한 군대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원수와 또 악한 무리의 공격을 받을 때가 많죠. 이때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는 가장 강한 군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강한 군대에 속한 사람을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강한 군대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죠. 엘리사를 이 열왕기 하는 계속해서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요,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강한 힘을 가지고 강한 군대로서 북이스라엘을 지켜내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위쪽 나라가 아람 민족이 살고 있었는데 아람 나라였습니다. 이 아람의 왕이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을 침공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이 지나가는 곳에 매복하여서 그를 사로잡아서 이 이스라엘을 굴복시키고자 여러 번 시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요, 밀실에서 나눈 대화까지도 어떻게 알았는지 다 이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방비했던 거죠. 이 아람 왕의 생각해 보니까 분명히 우리가 했던 회의하는 이 회의장에 있었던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내통한 사람이 있다라고 의심이 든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안에 내통하는 사람이 있다. 누구냐 고하라 라고 말하니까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말하기를 엘리사가 다 미리 알고 왕께서 침실에서 말하는 것까지 다 알고 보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이 아람의 침공이 계속해서 실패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엘리사 한 사람 때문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누가 알아요? 이 아람 왕의 신하가 알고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아람의 끊임없는 공격에서 안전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강력한 군대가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훌륭한 장수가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뛰어난 지략가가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누가 알아요? 아람의 신복들이 알아요. 아람의 신하들이 아는 거예요. 적들이 아는 거예요. 원수들이 아는 거예요. 근데 누가 몰라요? 우리가 모를 때가 참 많아요. 이 땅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누굴까요? 하나님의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에요. 가장 강한 군대와 같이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강해지고 강한 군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도요, 그걸 행하지 않아요. 근데 원수들은 알아요. 저 성도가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 강한 군대가 되어서 우리의 어떠한 공격도 막아내고 예비하는 사람이 될 거라는 것을 적들은 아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모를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돼요. 사탄은요, 아람 군대처럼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가 가장 약한 부분, 우리가 방심하는 곳을 공격해요. 그때마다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거나 아니면 내 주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위험과 위기에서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기도하는 하나님의 한 사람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강력한 군대보다 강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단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기도하면 어떠한 공격도 미리 알고 예비하며 승리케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생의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만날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의 자세보다는 인간적으로 수많은 대책이라든가 또 해결책을 준비하려고 애쓰죠. 근데 우리의 대책이요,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아요. 우리의 해결책이 우리의 자녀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 그 모든 위험에서 보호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엘리사가 어떻게 아람 왕의 침실에서 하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알 수 있었을까요? 물론 아람 왕의 신하들이 이것을 좀 과장해서 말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을 얼마나 그들이 무서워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엘리사가 아람 왕이 참모들과 나누는 대화를요, 하나님께서 들으신 거죠. 엘리사가 들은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가르쳐 주신 거죠. 어떻게 엘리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아람 왕의 침실에서도 신복들과 나누는 이야기를 알 수 있었을까요? 당연하죠. 엘리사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었어요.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인 거죠. 놀이터에서 수많은 아이들이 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시끄럽게 놀고 있는데 그 중에서 내 자식의 소리를 빨리 듣는 사람 부모죠. 자기 자식의 소리를 가장 잘 듣는 사람은 부모죠. 신기하게도 잘 들려요. 영적인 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늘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는 사람, 이 사람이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안에 살고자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고 자주 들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복음서를 읽고 요한계시록을 최근에 읽었는데요. 이 복음서를 읽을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는 거예요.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말씀도 예수님의 그 좋은 말씀도 사람들이 안 듣는다는 거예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거는 밭에 대한 비유잖아요. 밭들이요 다들 굳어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도 그렇잖아요. 말세일수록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듣지 않으려고 그래요. 뭘 듣지 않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그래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귀를 가지고 있는데 듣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말씀하세요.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말씀하시고요. 어디가 약하여서 적들이 어떻게 너의 마음과 심령과 삶을 공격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세요. 북이스라엘의 가장 강한 군대는요, 왕의 친위대도 아니었고요, 왕의 정예부대도 아니었어요. 기도하는 엘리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였습니다. 내 가정을 가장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사탄이나 이 세상의 원수들로부터 내 자녀와 내 가정과 우리 교회를 지킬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지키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가장 강한 군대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귀는요, 그 사람의 마음은요, 어디에 열려 있어요? 하나님께 열려 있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께 열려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너 거기 위험하다, 너 거기 방비해라, 너 거기서 강하게 싸워라, 이렇게 들려주시거든요. 그때 우리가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인 거예요.
여기 성경을 보게 되면 아무 아무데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무 아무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사람마다 하나님의 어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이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성령의 어떤 인도하심을 통해서 느껴지는 거 다 개인적인 거죠. 어제 제 설교가 신앙생활은 신비롭다. 그 신비로운 기적과 같은 것 가운데 하나는 나에게는 사람과의 만남이었다라는 설교를 제가 하고, 여러분과 저에게 그런 신비로운 만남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어제 진짜 정말 신비롭더라고요. <laughs> 정말 원더풀이었어요. 또 기이하기도 하고 어떻게 만날 수 있었을까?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수 없지만요. 그러면서 참 신앙생활은 이렇게 신비로운 만남과 신비로운 인도하심을 받아서 신비로운 은총을 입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어제 몸으로 경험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사탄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약하고 부족한 것을 공격하려고 그럴 거예요. 근데 오늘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고 주의 은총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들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주시고 기도할 때 감동을 주셔서 다 예비하고 막아서 사탄도 그 세상의 그 어떤 공격도 이겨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그런 승리의 삶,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승리하시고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북이스라엘 나라가 아람의 수많은 공격에서 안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그 아람 왕의 침실에서 말하는 것까지 다 알아들을 정도로 그런 그 능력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할 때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감동을 주셨고 그 마음을 움직여서 알려주셨나이다. 우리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원수들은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을 늘 공격하여 넘어지고 쓰러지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 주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열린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음성을 듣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기도하며 사는 것이 가장 강한 군대로 사는 것임을 늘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